사랑합니다. 월수금에는 레위기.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볼 말씀은 레위기 12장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눌 때에 우리 친구들이 직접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펴거나 화면에 나온 자막을 통해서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강도사님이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 162쪽에 있는 레위기 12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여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본 레위기 12장의 말씀에서는 왜 출산한 여인에게 부정하다고 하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기도 합니다. 자녀 출산은 가장 큰 복에 속하며 더구나 아이를 낳은 산모는 엄청난 고통을 겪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정결과 부정결을 가르는 기준이 생명과 죽음이라는 결론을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보게 되었는데 오늘 12장 말씀과 앞으로 살펴볼 15장까지의 말씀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12장의 산모의 경우 과다한 출혈이 부정하게 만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는 곧 생명이기에 피의 유출은 생명의 소실을 의미하며 따라서 산모는 죽음에 더 가까워집니다. 이로써 산모는 부정한 상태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부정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과 절차가 요구되고 있는데, 첫째로 자연정화입니다. 시간의 흐름을 통해 부정결의 기운이 점점 사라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는 목욕과 옷 세탁을 하는 정결 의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필요한 경우에 특히 부정결의 정도가 심할 때에는 성전에 올라가 요구되는 제사를 바쳐야 하는데, 이때 속죄제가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세계 에덴 동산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부정결의 증상들이 존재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 타락 이후 말하자면 첫 인간의 아담과 하와의 범죄와 더불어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약간의 생태적인 변화와 더불어 자연계의 질서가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땅은 엉겅퀴와 가시가 났으며 에덴과 달리 고된 노동을 통한 땅을 개간을 하는 일을 요구되고 있습니다. 여자는 임신과 해산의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이때 죄의 결과로 부정결한 증상이 자연계뿐만 아니라 인간의 몸에도 나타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부정결의 증상들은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죄 때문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정결의 문제 해결을 위해 죄 문제를 위한 속죄제가 요구된 것으로 우리는 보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죄의 문제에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사랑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던 우리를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오늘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12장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죄의 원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며 우리가 죄로부터 영원한 죽음 가운데에 놓여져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죄의 문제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나의 삶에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하루하루 삶 가운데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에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잊지 않으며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 친구들이 죄로부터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